여성 이지 잠옷, 어, 요거는 조금 다른 형태. 어, 가정샷에 있었던 거는 아, 앞판 뒷판에 프리를 달아서 한 거고, 요번에는 프리를 안 달고 원래 형태를 그대로 보존하면서 뒷판에 어, 요크, 어깨 쪽에 요크를 주고 그 밑으로 해서 약간의 뒷중심에 여유를 줘서 어, 편안한 블라우스로 입을 수 있는 거 하겠습니다. 먼저 안단을 하실 건데, 안단 제가 선택한 원단은 인견인데 이제 자연스러운 주름이 져 있는 주름지입니다. 그럼 다리면 요 주름이 펴지면서 원단이 늘어나겠죠. 안단을 할 때 심지를 다림질을 대충 할 겁니다. 왜냐하면 어, 다리면 늘어나기 때문에 겉감의 상태와 안단의 상태가 길이 차이가 생기기 때문에 음, 그 안단의 심지를 다림질 할 때 어, 끝부분만 대충 해서 할 겁니다. 그러니까 안단이 더 이상 늘어나지 말라고. 그래서 안단의 심지를 먼저 바르지 않고 안단의 뒤 안단과 앞 안단의 어깨를 잇고 음, 외곽선으로 해서 심지를 어, 바느질로 연결을 해줄 건데요. 안단을 이렇게 어, 자기들끼리 할 때 모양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잘못하면 어, 안단이 거꾸로 이렇게 뒤집어집니다. 안단의 어깨를 연결하고 심지의 어깨도 연결하겠습니다. 겉과 겉을 만나게 해서 이제 까슬까슬한 부분이 보이도록. 가정용은 음, 약간 어, 이 구멍 홈이 크기 때문에 이 부분이 잘 안 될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어, 여기에다가 심지를 바른 상태로 각각 하셔야 됩니다. 안단의 바깥쪽, 바깥쪽을 해줄 겁니다. 뒤안단 중심에 안단 중심 놓으시고 어깨에 어깨 마주 보도록 해주시고, 요럴 때 가름솔 해주셔도 됩니다. 가름솔, 가름솔. 안단의 바깥쪽, 바깥쪽에 핀을 꽂아서 요렇게 바깥쪽으로 재봉을 할 겁니다. 핀 꽂고 올게요. 자, 안단의 바깥쪽에 핀을 꽂았습니다. 요렇게 곡선이 이제 여기가 넥라인이고 여기가 앞선 자리입니다. 심지를 밑에다 놓고 시접 일 센티미터였으니까 시접 일 센티미터로 재봉을 해 주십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어, 주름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심지와 안단은 가름솔. 안단을 이제 연결해주고 곡선인 부위에 가위밥을 내어주십니다. 이렇게 얇게 치지 마십시오. 이렇게 얇은 원단들은 여밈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시접을 보존해 주십니다. 그래서 다리지 않고 안단을 심지가 다 커버되도록, 이제 심지의 바깥으로, 어, 심지가 이렇게 바깥으로 튀어나오지 않게 안단이 이렇게 조금 더 나오도록 해서 다림질을 최소화시켜서 늘어나지 않게 해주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재봉을 할 때도 너무 늘어나게 잡아당기면 안 됩니다. 심지가 바깥으로 나오지 않을 정도로만 해서 안단을 덮어주시면서 안단 쪽에서 상침을 하십니다. 여기 이제 어깨 쪽에 가면 곡선이죠. 손으로 살살살살 주물러서 심지가 바깥으로 나오지 않게. 이 부분은 서로 가름솔이었습니다. 가름솔 됐는지 확인하시고, 우리가 이제 보통 기성품을 사 입으면 어, 그분들은 이제 오버록을 그냥 해 놓으시죠. 내지는 심지를 안 바르고 안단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안단은 있는데 안단에 심지가 없는 상태로 이제 작업을 하시는 거죠. 이런 모습이 되는 거죠. 이렇게 안단 쪽으로 심지가 드러나지 않게끔. 자, 이제 어, 다리지 않고요. 요 이제 상침선이 어, 다림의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다리지 않고 편안하게 놓으셔서 심지와 안단을 가시침합니다. 서로 이제 그냥 붙어 있으라고 편안하게 놓으셔서 이제 남는 심지 부분 잘라내십니다. 안단의 크기만 유지를 하고 남는 심지 부분은 잘라 주십시오. 그래서 심지는 있으되 다림질 하지 않고 씁니다. 이제 나중에 옷 만들다 보면 부분적으로 다려야 될 경우가 있을 때 살짝 살짝만 그 부분만 다릴 겁니다. 이게 주름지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어, 저는 흰색 심지를 댔지만 여러분은 겉감과 겉감과 가장 동일한 색상의 심지를 사용을 하십니다.